안녕하세요. 서하플란트 치과원장 박보관입니다. 최근 유튜브에 강창용 원장님께서 올리신 충치치료 치과 가서 하지 말아라 라는 영상이 꽤 화제가 됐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충치치료, 특히 치과진료에 있어서 과잉진료는 제 생각에 절대 과잉진료는 이 극히 일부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광범위하게 퍼져 있고 그걸 너무 당연시 여기고 그런 거짓말, 환자를 눈속임하는 그런 이미 과거에도 그래왔겠지만 요즘 문제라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환자들이, 사람들이 의식하기 시작했고 양심적인 목소리를 내는 원장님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잉진료는 치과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문제고 상당히 부끄럽게 생각한다. 같은 치과 의사로서. 짧게 말해서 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과잉진료하지 맙시다. 가까운 분들이나 가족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시잖아요. 힘들게 유튜브에서 혼자 고군분투하시는 강창용 원장님의 모습을 보면 안타깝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많은 치과 의사들이 부끄럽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부끄러운 치과 의사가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